영혼상인단 하나 있고.
오히려
어, 뭐야, 영혼상이다 하나? 여기 아니야?
어?
같은 세션 아니야?
우리 3렙 리퍼 3렙.
아, 여기 두 개구나. 알겠어, 알겠어. raid가 똑같아가지고.
아, 그럼 여기 지금 영혼 하나 있는 거야?
어, 그치.
영혼이면은 어디서 뭐 하고 있을까?
땅끄지 짓 하고 있겠지.
<laughs> 씨발.
뭐?
우리 영혼상인단이거든. 나랑 바더구.
바다고 벌노랑 패러 가자.
땅끄지 중임 방해하지 마세요.
존나 더럽다. 솔직히.
야, 리퍼와 오랩.
엥?
만 했어.
좋다, 잡아줘.
이거 호핑해온 거야.
좋다, 좋다 부탁.
어, 확인.
엄씨 맞는데?
에?
엄씨 뜬다.
야, 동맹 요청해 그냥. 씨발. 뭐하러 싸우냐? 야, 이마에 털로 한대 동맹을 받아주겠나. 아, 벌노랑 있어서 되지도.
아테나 보상 그거 보자. 내 이름이나 보자.
비질란테 코프스.
어, 쟤네 한 명 없다. 지금 싸우지? 섬에 하나 없거든.
뭔 상황이야?
지금 싸워볼까?
이거 뭐야, 맞짱 뜨는 거야? 아,
엄씨 선장이.
반디 애들이랑 맞짱 뜬다.
어, 지리는데.
보여주나?
아, 가깝다. 조심해라.
한 명 빠져가지고 일단 하는 거야.
아, 그러면 해보면 하겠네.
타론 오늘은 기분이 좋은데?
너무 잘 맞췄다.
오 씨발.
아니야? 어, 이길 수 있겠는데. 그래, 각도도 좋은데. 조금만 조심하면 되겠다.
그러게. 거리 벌리기가 좀 애매한데?
지금 조져야 돼, 계속.
아, 근데 이 사이로 가기가 좀 애매함.
평화.
어.
아이고.
몸으로 막아라, 벌노랑.
와, 근데
<laughs> 어, 몸으로 막았어야지.
와, 슬로프 이거 두 대 맞아야 되는 거 존나 개사기네.
와, 방금 타로 나갈 뻔했다.
와, 좆사기냐.
원래
오른쪽 폭.
아니, 여기가 DC 그것도 아닌데 사이 안 좋음 아직도?
누가? 여긴 DC 그거 맞는데?
맞아? 아니 DC 리커 따로 있잖아.
아, 쟤네들 포 화력이 떨어지네. 수리하러 들어갔나?
나 정타야 거의. 아, 왜 수가 안 돼?
일단 쿠국밥 있는 거부터 존나 꺼억인데 씨발. 아.
푸국밥 있는 것부터 존나 못하는 멤버인데 그러면?
컵이 좋단가?
푸국밥 늙은 개새끼 던시 피셜.
맞잖아.
살짝씩 더 붙이고 있어.
이건 맞.
빠지는 방향이야? 아니다. 왜 멈췄지?
아, 쟤네 명중률이
내 리깅 하나 맞췄거든.
마스터 한 대 맞.
아니, 확인. 다시 버리고.
아니 이제 개잘 싸우는데?
쉽게 잡겠는데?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냐?
우리 근데 바닥 좀
아니 너네 왜 이렇게 잘 싸우냐?
바닥짐 있어. 두 개 있어.
아, 있어, 있어?
마스터 수리하셈. 한 대 맞은 거 같은데. 이악 물고 쏘노 씨발. 불 빼라.
잡을 수 있겠다.
할만하지 않냐 이거?
살짝 왼쪽으로 돌려놨어.
응.
정타 아니야.
빠지는 각이면은 도전 한번 가봐 그냥.
훈수 두지 마라. 중요하다 지금.
풀리겠다. 각 풀렸다.
씨발.
각주라 빨리, 벌노랑 각주 빨리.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 도망가려고.
훈수는 지금 급하다.
아니, 일부러 거리 두려고 왼쪽으로 한 거야.
아,
거리 좀 가까워져서.
아니 아니 바더고보다 벌노랑이 컴퓨터 좋은가 봐.
전략적이구만. 아니, 그렇지.
화공 더 깔끔해.
그 인터넷 때문이다.
나 인터넷 구린데?
아, 근데 바더구 방송 인터넷 좀 그러긴 함.
어, 이 새끼 갑자기 화면 멈췄다 맞다 하는데. 이겼네 이건. 존나 쉽게 이기네.
그러니까,
아, 모른다. 아무런 직다다.
쟤네들 명중률이 너무 떨어지는데?
그냥
아, 저걸 저렇게 쏴도 못 맞춰.
쟤네 원래 늙은 개새끼들이라 폰을 잘 못 쏜다.
그러니까.
근데 멤버 교체가 지린다. 지금 한 번 빠지면 멤버 교체해볼 예정.
아니야, 쟤는.
다 망가졌네.
아, 아이씨. 나 타 안 가졌어. 하나만 고치고 가야겠다.
응.
나쁘지 않은데?
어, 아직 하겠는데.
그 예전에 벌노랑이 맞냐?
그러니까 예전 벌로랑이었으면 압도적으로 이겼지.
전방 성조심.
앞에서?
<laughs> 이발.
전방 성조심.
괜찮다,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아.
바다고 한번 가야겠다.
거리 좀 다시 둘게. 가까워진다.
의견이라 그런지 잘 버티네.
어, 뭐야.
어, 야,
이거 bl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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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었어.
어, 나이스요.
이쯤에서 바닥침을 쏜다면 어떻게 될까?
아, 나 떨어졌어.
아이고 떨어졌어. 나 떨어졌다. 씨.
인생.
둘 다 나간 것 같아. 좀 위험한데?
<clears throat>
깍지는 맞았냐?
맞은 거.
바닥짐은 맞았어.
쟤네 아무것도 못하잖아. 근데 바닥침 맞춰서.
근데 우리 배 빵꾸 많아가지고.
어, 배 빵꾸 많아. 인어 안 떠. 다른 슬루프도 왔어.
이나 떴다.
그냥 조선이나
제발. 배 살려.
아무리 봐도 배 좆됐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침몰
와, 개 운빨인데 이건? 너무.
아, 제발.
아이 침몰이다. <clears throat> 깝스.
깝스. 약간 싸움 아쉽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sighs> 나 한 번 재웠고.
아, 급했게. 우리 시체가 빠진다.
바닥 어떡해.
지금 서로 못 쏜다.
바
바둑 맞추고 있어? 못 맞추고 있어? 1cm만 더 높게 쏘면 돼. 그럼 맞아.
이렇게.
진짜 숨이 막히는 싸움이다.
와, 이거 브리만 됐어도 이겼겠다.
<laughs> 서로 존나 못 쏜다 지금.
아, 저 좌우를 못 때려서 다 뒤에 떨어져?
와, 슬로프가 너무 빠른데 이건? 지금?
지금 파도가 좀 심해서.
NW로 가고 있네.
어.
응.
야, 좀 치는 애들이랑 하면은 포를 아무리 잘 쏴도 씨발 못 이기는 것 같네.
슬로프? 아,
슬로프 대 galleon.
원래 trooper 걸리면 이기 힘들다.
저주탄이 중요하지.
저 블런더 왜 안 쏘냐 근데?
야야, 이너
앞에 왼쪽 사람, 왼쪽 사람.
왼쪽? 아, 맞다.
하는데?
너가 봐, 너가 봐.
물파라 물파라 한 명.
오.
잡아봐, 잡아봐.
아 근데 쟤도 많이 죽었고 오리퍼다.
리퍼 1렙이다. 얘네 사냥하러 왔다. 오, 크라켄 감시탑 간 다음에 로열 크레스트 요새까지 갔는데? 진짜 파밍하네. 그리고 리퍼 5렙이 그걸 만나러 가는 중.
오 싸우네 싸우네.
오, 싸운다.
요즘 그럼 지금 3파전 되는 거야?
오. <laughs>
어 3파전.
야.
오, 나이스.
알았어, 맞춰.
갤리오 왜 콜 안 쏘냐?
빠진다.
저 새끼들.
안 싸도 된다 생각했어? 나무는 존나 많을걸? 씨발 몇 천 개 있겠다. 이 번호 아까 있습니다. 존나 많을걸? 나무 진짜. 나무. 응. 그런 거 괜찮다. 어. 근데 불좀 많이. 왜안 끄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있는 거 같은데?
좋다가 잘해가지고.
<clears throat> 얘네 요새 바다 요새 지나간다.
음.
이거 포 쏠 수도 있겠다. 요새에서.
그러면은 거리를 좀 두고 따라가는 식으로 이쯤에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아,
셀 왼쪽으로 쫙 꺾어줘.
오케이.
그냥 셀 느리게 했어.
여기 계속 돌리려나 본데.
우리 네가 와 한다.
어, 세웠네.
포가 없나 봐. 갤리온인데 많이 썼다.
셀 정리해놓게.
이제 슬슬 쏴도 돼.
이 NW다. 이거 파도 좆된다. 아, 이거 아프다. 이거 맞추기 힘들 듯? 불안하다. 에? 뻘 낫지 않냐? 저보다? 아, 씨발. 리얼 두 손 마렵다. 가서 앵커만 내리고 싶다. <laughs> 진짜. 너무 마렵다.
블런더 한번 쏴볼래?
쏘는 중.
어, 떨어졌다. 아쉽다. 출발했다. 1번 다운. 1번 바로 잡아.
아깝다. 치면.
음, 안 빠질라고 이제.
이거 리깅 쌌다.
어, 여기
잘 맞췄네.
아이고 괜히 쌌네.
빠지려고 했는데.
그래 한번. 이거 왼쪽으로 틀어서 앞 잡아볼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폈구나.
쟤네 다,
지금 틀어서 잡아볼까?
지금 잡고 있어.
마스 달려볼게.
아, 빼는 빼고 있다, 지금. 역풍이라서 근데 괜찮아.
이거 불 다시 지를게.
그냥 안 그래도 뒤쪽 불 못 껐어. 그리고 저거에서 맞는다. 바다여서. 1, 누구야? 1번 다운.
1번 꺾었고.
잠깐 빠졌다가 다시 붙어.
블런더 쏠게.
음,
가운데다 쏠게.
음,
잡히네. 까비.
이건 더 좋아. 2번 떴다. 2번 다운.
블런더 쏘는 중. 3번 최대한 쏴볼게. 3번만 일단.
음, 피곤탄 쏴줄 수 있어. 우리 초록색 많아서 초록색 풀.
3번 꺾었고.
음, 지금 우리 탄다. 불 껐다, 쟤네 다.
어, 분위기 좋은데?
얘 바닥집 하나 쏴볼게.
음, 피곤탄 초록색 섞어.
되게 괜찮냐?
나 그리고 잠깐 내려갈게.
괜찮네.
좀 위험해. 초록색 탄 준비해줘.
어.
마포가 살짝 쏠게.
친구한 거 아니야? 꺼진 걸 보면?
어, 침몰했다.
나이스.
뭔데? 우리도 한번 개같이 침몰했기 때문에.
우리 이미 침몰 당한 사람이야.
체급 차이가 있는데.
처음에 진 건 맞아가지고. 뭐 운도 실력이다. 원래 지금 미친 파밍 도는 중.
야, 이거 쳐줘야겠다. 아, 아파.
GG.
이거 모르겠어.
다른 상대 있냐 쟤네?
있을 거야. 한 명은 없고.
권총 들고 뛰어내리던지 바다로.
탔다 탔다. 여기 있다.
제이야.
누구야? 아니, 나 소리를 못 들어.
죽여 죽여.
아, 잘 쐈다.
안 돼.
잘 쐈다.
오케이, 죽였다. 걔 죽였어.
살리러 간다.
불안하다.
여기 하나 온다. 오른쪽.
이게 두 대 맞았는데 안 죽네. 근데 비 죽었다 이거.
야, 떨어졌어?
나 총알이 없어.
야, 떨어지면 안 되지.
어, 출발시킬래?
제이야. 제이야.
아니, 두 대 맞춰서 죽일 생각이었는데 살리러 가는 거.
<laughs>
출발.
하나 죽였어.
하나 권총으로 바꾸자.
방금 떨어져서 살리는 거 막는 게 낫지 않았나?
나 그거는 살리는 걸 막을 수 있어.
잘한다. 와.
조용히 해봐. 살렸다고?
살린다 살린다.
죽었다고 너? 더고 죽었어?
아니. 탔다.
어. 어디 갔어?
타는 거 타는 거 타는 거.
탔어 이미.
칼 들자.
우랑 또 죽었어?
<laughs> 아, 왜 그래?
뭐 하냐?
칼 들자, 칼 들자. 이거 칼이 답이다. 제가 보기엔. 아니,
나 버텨볼게.
두 명, 한 명 죽였어.
하나 컷?
부활시켰으면 두 명.
아, 씨발, 씹혔다.
부활 중.
오, 씨발. 오.
요.
아니 바도구. 아니 진짜
아,
혼자 다네.
바도구 혼자 씨발 3명 잡았다 이 새끼.
최고의 총잡이네.
아니 바도구 씨발.
찝어 찝어 물건 찝어 씨발.
아, 벌노랑 뭐 하냐?
아니 벌노라는 진짜 실망했습니다. 아.